캐리로 몇 미터 했지 저게? 이백이었나? 이백 넘을 것 같은데?
벙커 넘기는 거?
예.
벙커 넘기면 해 백육십오면 넘어.
아, 그래요? 아, 그래요? 뒤에서 쳤나?
뒤에서, 뒤에서.
아, 음. 오늘 상당히 앞에서 넣네. 멈추러 가는 거. 근데 투가 잘 나와야 되는데, 이러면.
저기까지가 몇 미터예요?
백육십. 벙커 넘기는데.
벙커 넘기는데 백육십.
아니, 아니, 아니.
뭐, 그린까지?
저 끝에, 저 끝에 벙커.
그린까지?
벙커까지 이백오십.
멋있다. 보는, 보는 데가 틀려.
삼백사십인데?
저 건물 찍은 거 아니야?
<laughs> 아, 거기까지는 안 날라가. 보자. 펜션 보고 있는 거 아니니?
아, 치는데 봐봐, 구경 좀 해.
이백칠십삼 피트 벙커.
Good shot!
나이스!
오, 야!
나이스! 어마어마!
달라, 달라.
어, 좋아.
오, 페어웨이 딱
오.
페어웨이 끝에 딱 걸렸어.
떨어졌어. Good shot, good shot.
오. 표정 좋아.
이게 경돈이지.
구경 좀 해.
아, 이거, 이거 또 찍었잖아. 내가 저것도 찍고 이것도 찍었잖아. 이거 양쪽으로.
야, 카메라, 카메라 두 대면은 내가 좀 긴장하지.
음. 음, 저기.
됐어. 좋았어.
아, 좋아.
좋아. 아.
야, 이쁜 페이드.
나이스. 와, 마.
저 내가 찍어줄게.
됐어, 됐어.
그렇지.
알았어.
나랑 비슷한 데 있지?
음.
건방지게.
미안하다. 미안하다.
경돈이가 돌아왔네.
옆에. 겸상했다, 내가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와. 하늘 높이 가네.
괜찮아. 어프로치 먼저 했어.
오래 본다.
와, 다행이다, 야.
벙커 왼쪽이야.
벙커 안 들었어.
어? 그런 거 아니야?
안 들었어. 안 들었어. 쫄린다, 쫄려.
아니, 높이 치려고 하니까 끝도 없이 올라가는구나.
야, 너 그럼 이거 하려고 벙커 물어본 거야?
적당히 높이 쳐.
아, 나 벙커 늘라, 늘라 그랬지.
벙커에다 갖다 놓으려고. 아, 안 들어왔어. 살짝 아까비.
야, 벙, 야, 이렇게 뛰어서 백칠십 가는 거 봤어?
엄청 간다.
그렇지!
나이스!
Good shot!
여기 못 넘은 내공들이 수백 개야.
아, 훌륭해.
페어웨이 중앙이요.
Good.
티샷들이 지금 훌륭해. 이거 떼공 꺼내놓고 꺼. 이거 꺼내지도 않아.
어, 감사합니다.
야, 대단하다.
어이.
대단하다.